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한 번은 그 강의를 하시다가요, 후배 목사님들께 이런 질문을 하셨대요. 목사님들, 만약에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한다면 목사님들은 그 몸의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질문하셨답니다. 그때 어떤 강의를 듣던 목사님 한 분이 손을 번쩍 들고서 그렇게 대답했대요. 목사님, 목사는 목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목이요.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와 몸된 성도들을 연결해 주기 때문에 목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셨답니다. 이 말을 듣고 끄덕끄덕 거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대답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무슨 함정입니까? 여러분, 정말 목사가 특별한 위치에서 평신도들과 하나님을 연결해 줍니까? 목사가 목이 되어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평신도인 사람들을 연결하는 역할입니까? 완벽히 틀린 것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감히 하나님과 나를 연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나를 연결할 수 있는 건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천주교회 보면 그 고해성사라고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조용한 방에서 신부님이 앉아있고 거기 자기의 지은 죄를 신부한테 고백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대리자인 이 신부가 죄를 고백하면 죄가 없어진다는 그 고해성사. 저는 이것이 가장 이단적인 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과 나 사이를 연결할 수 있답니까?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시는 분은 딱 하나, 그 길은 하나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통로이시며 머리이십니다. 물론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 또한 목사입니다. 목사의 권위에 대해서 제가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목의 역할을 합니다. 왜 목일까요? 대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선포하는 목이기 때문에 목입니다. 이 목사가 교회 대표로서 결정권은 모든 목사님들이요, 하나님께로 기도하고 받은 응답을 가지고 그 질서에 따라 권위를 가지고 교회를 이끄는 것이 맞습니다. 이 권위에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 중요한 질서가 맞죠. 그러나 그런 권위가 아니라 목사는 특별한 존재다. 목사가 하나님과 나를 연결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만큼 이단적인 생각은 없는 것입니다. 정말 저희 교회도 보면요, 손의 역할을 하시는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저희 장로님들은요, 발의 역할을 하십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들이 얼마나 낮은 곳에서 겸손하고 묵묵히 섬기시는지요. 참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것은 목사도 교회이고요, 우리 장로님도 교회이시고요, 권사님도 교회이십니다. 내가 교회입니다. 눈이 더 중요하고 손이 중요하고 발이 더 중요 아니죠. 고린도전서 12장 21절에는 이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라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요. 목사만 특별한 존재, 특별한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 예수이시고 우리 모든 각 지체 지체 하나가 교회이며 그 모든 교회가 모여서 Holy Catholic Church, 전 우주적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요. 카톨릭에서 성당이 부패하면서 천주교 사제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특별한 신부님들만 특별한 사도의 역할을 가지고 있다, 사제의 역할이다 이야기합니다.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 이 266대 교황이라는데 1대 교황은 베드로라고 주장합니다. 그걸 2대가 3대가 4대가 그 사도직을 교황이 물려받는다. 오직 교회 성직자들만이 이 사도적 사명을 계승한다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우리 교회는요, 누구나 하나님의 존귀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큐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에게 없어요. 오직 성직자만. 교황청에서 설교문이 내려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몸된 교회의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목사에게만이 아니라, 사도들에게만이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선포하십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요. 땅끝까지 이르러 영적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라고요. 여러분, 학생들은요, 주일학교 학생들은요, 영적 제사장입니다. 그들은 학교에 가서 영적 제사장의 품격을 가지고 생활해야 합니다. 어둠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빛을 전염시키는 것. 여러분은 회사에서, 일터에서 영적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은 가정에서 영적 제사장입니다. 당신의 땅끝인 가정과 기업에서 그 제사장의 품격을 가지고 살아내는 것이 제사장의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사역할 때요, 수지고등학교라는 곳에서 고3 아이들 5명이서 큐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학교에서 그 학교를 빛으로 물들이라고 도전시키고 큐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고3 아이들 5명으로 시작했는데 연말이 됐을 때 80명까지 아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숫자만 많아진 것이 아니라 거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아이가 불교에 심취했던 아이가 나 기독교 싫다는 아이가 그 큐티 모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시니컬하던 어떤 여자애가 1시간 걸리는 교회를 다니면서요, 제자 훈련 받고요, 은사를 받고요, 기도 모임 통해서 페이스북, 그때 당시 페이스북에 아이들이 막 은혜의 글을 올리는, 안 믿는 아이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목사의 직분은 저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평신도들은 나의 행동 하나하나를 왕 같은 제사장의 품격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는 어떤 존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길이시며 진리이시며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제사장의 품격을 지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